안녕하세요. 꿈꾸는 신이입니다. 한 주 동안도 건강하게 잘 보내셨죠? 오늘은 아랑가을을 보면서 시작을 해요. 요즘 따끈따끈한 신상 제라늄들도 많이 나오고 러시아 제라늄 등등 핫한 제라늄들도 많이 있지만 저는 오늘 이렇게 아랑가을을 보니까 왠지 모르게 끌리는 매력이 있더라고요. 수수하면서 청순하면서 그렇게 화려하지도 않고 그냥 곱게 피어주는 아랑가을이 너무 마음에 와 닿더라고요. 저는 특별히 제라늄을 가리는 건 없고요. 그냥 우리 집에 온 아이들은 다 예뻐 보이더라고요. 오늘은 특별한 시간을 마련해 보았어요. 3주 정도 집을 비울 예정이라 제라들 정리하느라 엄청 바쁜 한 주였지만 분양을 통해 구독자님들의 관심과 사랑이 너무 감사하게 와닿는 한 주였어요. 그래서 오늘은 분양 전의 영상인 3월 29일에 남겨주신 댓글을 하나하나 감사한 마음으로 읽으면서 뒷부분엔 댓글 이벤트도 준비해 보았어요. 끝까지 함께 해주실 거죠? 첫 번째 댓글 박인숙님이에요. 꽃이 너무 예쁘게 만발, 너무 행복하고 마음이 즐거울 것 같아요. 부러워요. 저희 베란다는 아직 초록으로만 드물게 피는 꽃이 너무 귀하네요. 힐링되는 영상 잘 보았습니다. 박인숙님 감사합니다. 사남매 엄마 봄비 반려식님, 어머나 예쁜이들 끝까지 잘 보고 갑니다. 좋아요 꾹. 사남매 엄마님 감사합니다. 희선이네님, 어머나 신이님네 수선화 벌써 피었어요? 우와 이뻐요. 신이님 정원에 봄이 한창이네요. 희선이네님 감사합니다. 박채정님 댓글이에요. 너무 예쁜 애들 잘 보았습니다. 박채정님 감사합니다.
화초와이프님, 봄꽃들이 너무 예쁘게 피었네요. 제라들도 한결같이 예뻐요. 수국들 삽목도 많이 해놓으시고 참 부지런하세요. 화초와이프님 감사합니다. 손옥자님, 수선화 튤립 노란 꽃이 피었네요. 목마가렛 후쿠시아 꽃 등 다양한 꽃들이 시니어님의 행복과 즐거움을 주겠어요. 모든 화초들 물 주고 관리, 하루가 금방 가겠어요. 주말 건행하세요. 손옥자님 감사합니다. 고혜경님, 안녕하세요. 늘 봐도 너무 예쁘네요. 아침부터 힐링하고 정감 있는 목소리로 행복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응원할게요. 고혜경님 감사합니다. 문희님, 여기저기 이쁜이들 만발이네요. 저도 서두르겠습니다. 네, 문희님 어서 서둘러 주세요. 감사합니다. 빅토마토 플랜츠 러버님, 아름다운 꽃 잘 구경하고 좋아요 128번 놓고 갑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빅토마토님 감사합니다. 헤라님님, 정말 부지런하시네요. 하나하나 손길이 가져야 이렇게 예쁜 꽃을 피우는데 영상 보면서 배워가는 게 많네요. 헤라님님 감사합니다. 라일락님, 알사탕 데니스 딱 어울리는 표현이네요. 저마다 다다다 예쁜 꽃볼들 너무 부럽습니다. 라일락님 감사합니다. 어네스트 아이즈님, 베란다와 하우스에서 식물 가꾸기에 행복하신 신이님이 너무 부럽습니다. 아랑가을 참 이쁜 아이죠? 저는 지난 여름에 보냈답니다. 후쿠시아 핑크가 너무 은은하고 예쁘네요. 역시 봄꽃은 베란다보다 밖에 있으니 더욱 생동감이 넘쳐 보이네요. 네, 감사합니다. 이경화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선화 이쁘네요. 즐거운 주말 되세요. 경화님 건강하시죠? 감사합니다. 이종수님, 안녕하세요. 저희는 아직 꽃대는 나오지 않았어요. 기대하고 있답니다. 저는 수국을 10년도 넘게 키우고 있었는데 올해 싹이 안 나오는 걸 보니 같다 싶네요. 이쁜 꽃 잘 보고 갑니다. 건강하세요. 네, 이종수님 감사합니다.
노미님, 우리 집에는 러시아 제라늄들이 꽃을 못 피우네요. 덩치는 산만한데. 아, 그렇군요. 노미님 댓글 감사합니다. 숲속 제이님, 모처럼 파란 하늘 보이는 새 아침에 곱고 화사한 예쁜이들 보며 정겨운 님 목소리 들으니 잊혔던 기쁨들이 샘솟네요. 희망송의 멋진 봄 시간 항상 감사요. 숲속제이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꽃미어님, 신이님은 손이 금손이시네요. 더 이쁘다요. 네, 꽃미어님 감사합니다. 지연김님, 저도 빨리 서둘러서 해야겠어요. 네, 빨리 서둘러 주세요. 지연김님 감사합니다. 유저 지연이어님, 너무 예뻐요. 꽃이 가득한 제라늄 분갈이 할 때 뿌리랑 흙을 과감하게 털고 해도 몸살이 없나요? 저는 무서워서 그렇게 못 해주네요. 네, 지연이어님 감사합니다. 은주조님, 후쿠시아 꽃 보니깐 키워보고 싶네요. 네, 은주님 감사합니다. 다육사랑님, 안녕하세요. 봄꽃들이 여기저기에서 꽃들이 예뻐요. 수고하셨어요. 다육사랑님 감사합니다. 봄매화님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봄매화님. 송유수님, 신이님 분양하면 좋겠네요. 너무 잘 키우시네요. 분양 부탁해요. 송유수님 감사합니다. 이갑선님 안녕하세요. 베란다 꽃도 풍성한데 하우스까지 하우스 구경 가고 싶네예. 지세포 자주 다니는데 전 분갈이 다 해주었어요. 지세포 밭이 있어서 지나갈 때마다 신이님 생각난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 이갑선님 감사합니다. 유이카니님 하우스 마련하셨나요? 예, 마련했습니다. 유이카니님 감사합니다. 김남숙님, 아이들이 튼실하니 이쁘네요. 흙을 거목산업 제라늄 전용 흙인가요? 작년에는 전용 흙을 사용하다가 올해는 분갈이 흙 사용했습니다. 김남숙님 감사합니다.
이점덕님, 비올라, 수선화, 국화, 후쿠시아, 베이비 핑크 제라들 너무너무 예쁘고 봄꽃 소식에 너무 기분 좋습니다. 여기저기 봄 소식이 들려오니 제 맘도 설레입니다. 행복한 시간 보내고 갑니다. 네, 이점덕님 감사합니다. 이상 3월 29일에 달린 댓글들을 모두 읽어드렸는데 제가 오늘은 특별히 댓글 이벤트를 준비해 보았어요. 댓글 중 한 분을 추첨해서 제라늄을 3개 보내드리려고요. 그럼 추첨해 볼게요. 유튜브 댓글 추첨기로 추첨했는데요. 당첨된 분은 이름이 잘 안 보이는데요. 숲속 제이님. 숲속 제이님 댓글 이벤트에 당첨되셨어요. 축하드립니다. 숲속 제이님께는 제라늄 모종 3개를 보내드릴 건데요. 3주 후에 제가 여행 다녀와서 보내드릴게요. 오늘 처음으로 댓글을 읽어드리며 이벤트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앞으로도 가끔씩 이런 이벤트를 준비해 볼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 그럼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